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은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시장도 그렇고요. 종목의 수익률 역시 그러할 겁니다. 지수가 방향성이 위로 올라가면서 그리고 주도주들이 위로 쭉쭉 올라가면서 이러한 우상향의 움직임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는 우선 미중 무역 협상이 끝나야 하고 경제 지표도 역시 좋아져야 합니다. 그 전까지는 호락호락하지도 만만하지도 않은 시장 흐름일 것이고요. 그 안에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호락호락하게 당하셔서는 안 되시겠죠. 이러한 투자의 원칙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워런버핏의 투자 원칙 제일 조, 돈을 잃지 말라. 제이 조, 원칙 일 조를 절대로 잊지 말라. 삼월 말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초에는 글로벌, 글로벌 제조업 지표를 확인하게 되는 구간이 될 텐데요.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 역전에 따른 아래 공포가 기우에 불과했을 것인지 아니면 점차 경기 둔화에 대한 부분들이 현실화되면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 가시화될지 여부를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주간이 바로 사월의 첫째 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 지표에 민감한 장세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지표가 개선되게 된다면 장기 금리 역시 올라가게 될 것이고 지수도 방향성이 위쪽으로 반응을 할 것이다 라는 전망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삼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이전치 대비해서 반등하면서 오십 아래겠지만 그래도 사십구 점 칠 수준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치가 나오고 있고요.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도 반등하면서 오십오 점 팔을 기록할 것이라는 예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에 우리나라 수출입 증가율 역시 감소폭이 축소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미국의 신규 고용과 임금 상승률 역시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상 트랙으로 복귀를 하게 되면서 바로 지난달이었던 이월 달에 신규 고용이 이만 명에 그쳐서 우려가 컸었지만 일회성 요인이었고 삼월에 다시 반등하면서 십구만 오천 명을 기록할 것이다. 임금 상승률 역시 삼 퍼센트 이상을 계속 유지하면서 팔 개월째 이 선을 웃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 공포를 지나서 다음 주 주식시장 경제지표 개선과 마주할 수 있게 될지 다음 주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완화적인 행보와 또 각국의 공격적인 재정 정책에 따라서 이 분기에는 경기 저점을 확인할 것이다 라는 것이 증권가의 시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경기 저점을 확인하고 마주할 때까지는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분기부터 시작점을 맞이하게 될 시작점이 놓여있는 그러한 메가 트렌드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영어로 구름이죠. 그리고 스트리밍, 바로 시냇물과 또 냇가, 개울가, 동사로는 줄줄 흘러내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연상하면서 설명 들으시면 더 이해하시기 쉬우실 텐데요. 스트리밍은 인터넷에서 음성이나 영상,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재생하는 걸 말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리얼 네트워크라는 회사에서 리얼 오디오라는 서비스 형태로 처음 선보였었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여러분 저장 디스크 많이 가지고 다니셨던 기억 나시죠? 파일들을 하드에 다운로드해서 저장하고 그래야만 재생이 가능했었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점차 다운로드 없이도 실시간으로 우리가 파일을 재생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발전하면서 전송되는 데이터들이 마치 물이 흐르는 것처럼 처리된다고 해서 스트리밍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이것은 하늘 위에 떠 있는 구름 같은 클라우드라는 저장 공간을 통해서 우리의 각각 아이티 기기 쪽으로 들어옵니다. 다음 그림 보시죠. 재생 시간이 그래서 단축되고요. 또 아이티 기기의 저장 용량과 상관없이 우리는 많은 것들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스포티파이나 넷플릭스처럼 음악이나 영상 같은 것들의 스트리밍은 현재 이미 개막한 시대이고 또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는 게임 스트리밍 시대가 열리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파이브지 상용화 소식과 함께 기다렸다는 듯이 글로벌 아이티 공룡들이 클라우드 게임 시장에 진출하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했던 것이 바로 지난주였고요. 이번 주까지 이러한 움직임들을 여러분들께서는 잘 집중해서 살펴보셔야 될 텐데요. 음악과 드라마에 비해서 게임의 스트리밍이 늦었던 이유는 바로 게임의 승부에 영향이 가기 때문이었습니다. 음악과 영상은 버퍼링이 있더라도 여러분 기다리시죠? 인내심을 발휘할 수 있지만 게임 같은 경우는 이 스트리밍에 버퍼링이 있을 때 게임의 승부에 바로 영향을 주고 결과에 큰 차이를 가져오게 됩니다. 파이브지 상용화 시기를 국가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월 초에 상용화 앞두고 있고요. 미국은 사월 십일일 버라이즌이 상용화를 할 예정입니다. 중국과 일본은 올해 하반기나 내년쯤에 상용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유럽은 이천이십 년, 인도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가 될 전망입니다. 국내외 통신사들이 이 분기의 시작부터 파이브지의 상용화 소식을 알릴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엘티이 시대의 데이터 트래픽을 이끌었던 것이 동영상이었다면 이제 파이브지 시대의 데이터 트래픽, 그러니까 통신사의 돈이 되는 것은 바로 게임 스트리밍입니다. 컨텐츠, 통신자, 어, 이러한 킬러 콘텐츠, 파이브 시대의 킬러 콘텐츠, 바로 게임 클라우드. 이것은 통신사와 사용자 모두를 만족시켜줄 콘텐츠가 될 것이고요. 어, 이러한 부분들을 앞으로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아, 우선 좀 어느 정도의 파급력이 있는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 가입자 추이와 글로벌 모바일 데이터 트래픽 추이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천십 년 이후로 해서 이 둘의 관계는 정비례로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파이브지 가상현실 게임을 십 분 즐길 때 과연 어떻게 비교가 될까요? 이 엘티이 시대에 에이치디급 영화와 비교를 해봤을 때 한 시간 분량이 파이브지 브이알 게임의 십 분 분량과 동일합니다. 엄청난 데이터 상용화, 데이터 사용량을 아실 수가 있는데요. 클라우드 게임 플랫폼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는 기업들, 이들 기업들의 실적 추이를 앞으로 잘 지켜보셔야 될 텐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에이, 버라이즌, 아마존, 애플, 스프린트, 텐센트 등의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내년이면 글로벌 이런 대기업 아이티들 기업들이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를 상용화하게 되고 연말로 갈수록 이러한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에 대한 시장의 관심과 관련주들의 움직임은 더 강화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한국투자증권은 파이브지의 킬러 콘텐츠 클라우드 게임이라는 분석에서 국내 통신사들이 파이브지 상용화와 발맞추어서 이 클라우드 게임을 주요 마케팅 포인트로 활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예상보다 빠르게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통신사 그리고 아이티 기업들, 이들이 게임 클라우드 시장과 결합하면서 플랫폼 기업으로 거듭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아이피를 보유한 게임사들의 이러한 가치들, 이러한 것들이 협업으로서 속도감 있게 이루어지게 되면서 시장에서 큰 부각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플랫폼 기업과 게임 개발사의 가치가 동반해서 상승하는 국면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올해 글로벌 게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 넷플릭스를 통해서 그러한 시대를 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OTT 대전도 더욱 격화가 됩니다. OTT 기업으로서 변모하면서 많은 콘텐츠 기업들을 미국에서 엠 앤 에이 하고 있죠. 자, 이러한 부분들 살펴보셨을 때 가장 중요한 무기는 오리지널 콘텐츠 그리고 글로벌 아이피를 보유한 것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드라마, 예능, 게임 잘 만드는 기업들, 글로벌적으로 통하는 기업들 기억하셔야 될 텐데요. 대형주로 요약을 하자면 통신 삼 사, 스튜디오 드래곤, 엔씨소프트, 넷마블, 그리고 미국 기업 가운데서는 망 기업들, 그리고 삼성전자, 엘지전자, 아프리카티비가 될 겁니다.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고은별 아나운서입니다.